안녕하세요. 걷는 엄마입니다. 오늘은 설악산에 왔습니다. 오색 그린야드 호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택시 타고 십오 분간 달려서 한계령 휴게소에 왔어요. 현재 시간 오전 여섯 시 한계령 등산로 입장합니다. 초반 경사가 급한 구간을 계속 걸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계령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중청대피소에 들러 대청봉을 오릅니다. 그 다음 오색 코스로 내려갈 거예요. 시월 초 한계령길은 단풍이 예쁘게 들었어요. 조금 어둡기는 했어도 챙겨온 랜턴을 쓰지는 않았어요. 날이 밝아오는 중이라서 갈만하더라고요. 산행을 시작한 지 오십 분 정도가 지나가니 동이 터오기 시작합니다. 급한 오르막을 오르느라 힘들었는데 나무 사이로 떠오르는 햇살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안개 낀 이른 아침 산길을 상쾌하게 걸어갑니다. 한계령에서 대청봉 정상까지 칠 킬로미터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긴 길이어서 다양한 구간을 만날 수 있었어요. 잠깐 잠깐 이렇게 편안한 능선길도 걸었습니다. 설악산은 중탈할 수 없는 큰 산이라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오르게 되었는데요. 오늘 한번 잘 걸어보려고요. 능선길을 지나 계단길이 시작됩니다. 계단 옆 단풍이 곱게도 물들었어요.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시간이 좀 지났어요. 한계령 삼거리까지 육백 미터 더 가면 돼요. 이제 안개가 좀 걷히며 능선길 옆 풍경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설악을 생각하면 너무나 큰 산이라서 늘 서늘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구름이 걷히며 그 서늘함을 오롯이 느끼며 걸을 수 있었습니다.
산을 덮었던 구름이 움직이는 모습이
와.
어, 어, 저기 가면 더 멋있어요.
보여요.
어, 그래요?
그래요? <laughs> 우와.
구름이 금방 산을 덮어버리고 그러다 금방 구름이 걷히며 산의 모습을 드러내고를 반복하더라고요. 길게 이어진 계단길이 단풍과 어울려서 멋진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한계령 삼거리에 도착했어요. 이제 서북능선길로 걸어갑니다. 이 주목이 이정표가 되죠. 방금 전까지는 구름으로 덮였던 산이 구름이 걷히면서 멋진 모습 보여주네요.
우와. 와. 응, 알았어.
그러다가 잠깐 사이 구름 속으로 사라짐을 계속 반복하더라고요.
와. 와.
구름이 금방 가려버려.
설악은 신성계 산이라고들 하던데 그 말을 공감하면서 감탄사를 연발하며 길을 갑니다.
세상에. 와.
멋지다 라는 말밖에 생각나는 말이 없었어요.
와. 와.
이걸 보러 우리가
웅장하고 깊은 산세를 구름이 잠깐 걷힌 사이 바라봅니다.
우와, 너무 멋지다. 와.
저기가 공룡 아닌가?
우와.
너덜길 구간을 오르고 다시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를 반복하는 한계령 서북능선길이에요. 이제 중청대피소까지 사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계속되는 오르막을 올라갑니다. 뾰족한 너덜길을 올라야 하는 설악의 클래스예요. 구름에 가려지는 너덜길 오르막을 계속 올라요.
이때부터 설악은 완전 곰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길을 가던 중 겨울 먹거리 저장 중인 부지런한
도토리 묻고 있나 봐.
우와, 저 묻었다 했더니 다
다람쥐를 만났어요.
나 잊어먹는데.
잊어버린대. 어.
그래서 도토리가 난 되잖아, 저거.
어. 아, 진짜?
음.
아. 우와.
너, 어, 저, 저 나뭇잎 덮는 거 봐.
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등산을 시작한 지 두 시간 삼십 분이 지났어요. 안개가 잔뜩 낀 오르막을 계속 올라요. 어제까지 일주일 동안 설악산에 비가 왔다는데 오늘 비가 오지 않은 건 다행이에요. 그런데 날씨가 이렇게 곰탕이 되네요. 비가 많이 와서 며칠 전에는 등산로가 폐쇄됐었는데 곰탕이라도 오를 수 있다는 걸 감사해야죠. 뿌연 곰탕길을 부지런히 걸어가 봅니다. 부지런히 걸어서 중청 대피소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세 시간이 넘어가니 바람이 차가워지네요. 여기서부터 하드쉘을 꺼내 입고 걸었어요. 단풍으로 물든 한계령 능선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이제 많이 왔어요. 중청 대피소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세 시간 사십 분 만에 끝청봉에 도착했습니다. 끝청에서 사진 찍는 포인트도 있고 하던데 이날은 곰탕이라서 바로 지나쳐가요. 구름에 덮인 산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네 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중청 대피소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사람들 소리 나는데.
오르막을 쭉 오르다 보니 멀리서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와요. 중청 대피소가 바로 앞이에요. 드디어 구름 속에 쌓인 중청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다면 이런 기분일까요?
여섯 시에 한계령에서 출발해서 중청대피소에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중청대피소에서 식사를 하고 잠시 쉬어가려고요. 입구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 대피소 안에도 인산인해였어요. 대피소 한편에서 찬물로 구워 먹는 발열식품을 먹었어요. 맛은 말해 뭐예요. 대피소에는 화기 사용이 가능해서 옆에는 삼겹살 구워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맛도 천상계에 주세요. 삼십 분 정도 식사하고 대청봉을 향해서 길을 나서요. 여기서부터는 날씨가 한겨울이라 경량 패딩을 꺼내 입었어요. 이 길에서 공룡능선도 보이고 속초 바다도 보이고 그렇다던데 오늘은 계속 곰탕 곰탕이에요. 그래도 구름에 쌓인 대청 가는 길도 몽환적이라고 생각하면서 길을 걸었어요. 정상에 오르기 위해 돌계단을 오릅니다. 대청봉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 가득이에요. 드디어 대청봉에 도착했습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다섯 시간 만에 정상에 오를 수 있었어요. 정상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정상석 인증하는 줄은 인산인해로 한 시간 정도 줄을 서야 하겠더라고요. 이렇게 줄이 길 때는 정상석 주변에서 야매 인증샷을 찍거든요. 와, 이날은 그런 사람들도 엄청 많아서 바글바글 인증샷밖에 못 건졌어요. 이제 오색 코스로 하산합니다. 등산길보다 하산길은 시간이 단축되기 마련인데요. 오색 코스는 오르는데도 세 시간, 내려가는 길도 세 시간이고 무릎이 털린다는 악명을 듣고 왔는데 초반 하산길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갈만한데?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걸어요. 하지만 이 생각은 급경사 내리막이 계속되면서 바뀌게 됩니다. 아직은 하산 초반 완만한 꽃길이에요. 하산길에 군데군데 쉼터가 있어서 잠시 앉아 쉬어가요.
제일 좋아하는 버거킹 와퍼와 캔커피는 최강조합이었어요. 하산길에는 다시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었어요. 정상은 지금 어떨까 궁금해지네요. 하산하고 한 시간 반쯤 됐을 때 계곡 다리가 나오는데 사실 그때쯤 거의 다 내려온 줄 알았거든요. 이후 가도 가도 끝없는 급경사 하산길이 계속되더라고요. 아, 이래서 오색 하산길에서 무릎이 털린다는 거구나를 실감했어요. 다시 계곡을 만나면서 드디어 무념무상의 오색 코스가 끝나갑니다. 하산길이 징글징글해서 다시는 오나 봐라 내가 미쳤지 하며 내려왔는데 영상을 편집하는 동안 다시 걷고 싶은 마음이 드는 설악입니다. 마라톤 결승선에 도착한 느낌이에요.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총 십삼 점 육 킬로미터를 걸었고 산행을 시작한 지 여덟 시간이 지났습니다. 바로 앞이 오색 그린야드 호텔 주차장이라서 주차해둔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대장정을 마치고 항상 서늘하다고 생각했던 설악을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뭔가 내 자신이 한 단계 더 앞으로 나갔다는 느낌을 받았던 오늘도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우리 내일도 걸어요.